이제 1억 중에서 2천만 원이 달성되었습니다. 2천만 원이 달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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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8천만 원이 들어와서 5월달 1억의 비전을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제 2천이 들어오고 남은 약 18일 동안에 나머지 8천이 들어오면서 나의 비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머리로 1억의 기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구입하고 원하는 것을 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밥을 살 수 있고 원하는 마음을 또 전해줄 수 있는 돈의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돈의 힘은 자유의 상징이고 힘의 상징입니다. 나는 돈을 좋아합니다. 나는 돈을 좋아합니다. 2천만 원이 달성이 되고 이제 나머지 8천만 원의 비전이 5월달 안에 1억의 비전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생각할 때 그 생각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된다. 내가 원하는 집을 살 수 있다. 내가 원하는 차를 살 수 있다. 내가 원하는 사람과 만나고 이야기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 1억의 비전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